오늘은 유튜브 구독자분들께서 궁금해하시는 사항 답변을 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일회용 렌즈를 낀 지 약 2년째 되고 있는데 어느 날 눈동자를 옆으로 돌릴 때 결막에 주름이 잡히는 걸 보았습니다. 이제는 인공눈물 자주 넣고 더 이상 끼면 안 되겠다는 생각을 했는데 따로 치료를 받아야 할까요? 내용을 보면 우리가 이제 결막이완증, 결막의 주름 이런 식의 표현을 할 수 있는데, 질문을 주신 분이 일회용 렌즈를 끼신다고 하신 걸 보면 젊은 연령의 분이 아닐까라고 미루어 추정을 할 수 있고요. 흔하지는 않지만 젊은 층에서도 결막 이완이 생기기는 합니다. 평소에 너무 자주 비빈다던가 내지는 어떤 알러지 같은 것들 때문에 실제로 컨택트 렌즈를 많이 끼면서 결막의 늘어짐이 생길 수도 있지만, 우리가 피부 주름이 나이가 많은 분들한테 생기고 젊은 사람들은 주름이 덜 생기는 것처럼 아주 젊은 나이에는 좀 덜 생기는 편입니다. 하지만 렌즈 착용으로 잦은 비빔이 있어서 만약에 늘어졌다면 렌즈 착용을 조금 줄이거나 그 부분의 윤활을 조금 더 잘 하는 것만으로도 저절로 좋아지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로 인한 결막의 늘어짐이 지속되어서 내가 지속적인 불편감을 느낀다면 그때는 와서 적극적으로 치료를 받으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두 번째 질문은 20대 초반인데 스마일 수술 3주 후부터 비문증이 심해지더니 3달 차인 지금도 엄청 많습니다. 사실 셀 수는 없지만 양 한 20개 정도 있고, 이런 상황에서 수술하는 걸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사실 스마일 수술 내지는 우리 라식 라섹 수술로 인해서 비문증이 증가한다, 그것을 설명할 기전이 명확하지는 않습니다. 안구 속으로 뚫고 들어가는 수술이 아니고 눈 속에 어떤 물이 관류되는 수술이 아니기 때문에 어떤 유리체를 자극할 만한 특별한 이유는 사실은 없습니다. 물론 스마일이나 라식 같은 경우에 음압기를 걸어서 순간적인 압력이 올라가는 변화 때문에 유리체에 자극이 생길 수는 있겠으나 직접적으로 비문증을 늘어나게 했다, 그 개연성을 설명하기는 쉽지는 않고요. 또 그리고 지금 20대 초반인데 비문증에 대한 수술을 생각을 하신다. 우리 비문증을 제거하는 수술이라는 거는 필연적으로 수정체의 변화를 야기해서 백내장을 유발하기 때문에 그것을 같이 해야 될 필요가 있고, 비문증은 눈이 많이 나빠서 유리체 혼탁이 좀 있어서 비문증의 개수가 많을 수는 있지만 대개 20대 초반에는 후 유리체 박리 같은 변화가 일어나진 않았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수술 과정에서 망막을 자극해서 망막 박리를 유도할 수도 있고, 또 한 가지 유리체 절제술 후에 조금 더 고령층에서는 증식성 유리체 망막병증 같은 변화가 일종의 섬유화, 염증 반응 같은 것들이 잘 안 생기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안전하게 유리체 절제술을 시행할 수 있는 반면, 젊은 층에서는 유리체도 아직은 무언가 조금 더 활성화된 조직이다 보니 이런 유리체 절제술 후에 증식성 유리체 망막병증 발생 빈도가 높고, 발생했을 때는 어떤 심각한 실명을 야기할 수 있는 부작용의 발생 가능성이 훨씬 높습니다. 그래서 지금 질문 주신 분은 20대 초반이라면 후 유리체 박리도 안 일어났을 것이고, 백내장도 아직 안 생겼을 것이고, 증식성 유리체 망막병증이 발생한 가능성도 굉장히 높기 때문에 많이 힘드시겠지만 참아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세 번째 질문은 댓글이네요. 스마일 라식 하지 마세요. 부작용 확률 정말 높습니다. 라는 <laughs> 댓글을 주셨는데, 보통 이제 괴로워하시는 것들이 스마일 라식 후의 건조증이라든가 스마일 라식 후의 빛번짐, 가장 많이 호소하시는 변화들이죠. 근데 이제 이 스마일 라식이 기존의 어떤 라식이나 라섹의 수술에 비해서 훨씬 더 부작용을 많이 만드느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장점과 단점을 다 가지고 있고, 그렇다고 훨씬 더 많은 부작용을 개선했다라고 보기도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스마일 라식을 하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드리거나 이건 무조건 좋은 거야 라고 말씀드리는 양면을 저는 다 배제를 하고 싶고요. 일반적으로 스마일 수술 후에도 건조증이 생기거나 하는 패턴들은 꽤 있습니다. 근데 그것들을 적절한 치료를 받거나 하면 되는 것이지 무조건 하면 절대 안 되는 수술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지는 않습니다. 네 번째 질문은 IPL 시술을 받고 싶은데 부작용이 걱정됩니다. 안과에서 시행하는 ipl레이저는 피부과에 비해 강도가 덜하고 부작용 확률이 적을까요? 라고 질문을 주셨는데, 피부과에서 치료하는 것보다는 훨씬 더 약하게 하는 것이 사실입니다. 피부과에서는 IPL을 사용하는 것이 얼굴, 피부, 털을 제모한다거나 홍조를 치료한다거나 하는데 사용하기 때문에 훨씬 더 강한 파워를 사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파워와 다른 우리 필터를 사용하는데, 안과에서 사용하는 것들은 눈에 최대한 부담을 안 주도록, 그래서 큰 부작용은 현재까지 아주 초창기를 제외하고는 별로 없습니다. 적절한 안구 보호기 같은 거, 쉴드라고 하는데 그런 것들을 착용하지 않고 해서 2010년대 초반 그 당시에는 있었지만 그 이후에는 보고된 바가 없고요. 쉴드를 뚫고 IPL이 눈 아래 들어갈 개연성은 거의 없다고 보셔도 좋고요. 물론 IPL 자체가 눈꺼풀에 조사되면서 멍이 든다던가 색소가 일시적으로 침착된다던가 속눈썹이 좀 탄다던가 하는 사소한 부작용들은 조금 발생할 수 있지만 대부분 회복할 수 있는 것들이기 때문에 IPL 시술 받으셔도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은 유튜브 댓글에 대한 답변을 드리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댓글을 많이 달아주시면 추가로 이런 답변을 드리는 영상을 또 한번 촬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해보겠습니다.